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급하게 지금 소식을 좀 전달할 게 있어서 어, 제가 급하게 지금 유튜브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어, 드레나이트 광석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이게 그저께부터 드레나이트 광석을 좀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를 정리해서 영상을 업로드 하려 했는데, 이게 내일 패치 때, 어, 내일 패치 때 수정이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다 정리하지 못했는데, 하, 어떻게 얻, 얻을 수 있는 방법만 여러분들께 빨리 유튜브로 업로드해서 보시는 분들은 어, 빠르게 요거를 하셔가지고 어, 무기 제작이나 그리고 금속 제작 하시는 분들 있죠. 용족 재료로 숙련도를 올리지 말고 드레, 드레나이트 광석으로 숙련도를 올리실 수 있거든요. 아, 용족, 물론 돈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돈이 들어가는데 용족 재료보다는 훨씬 싸게 먹, 싸게 들어가니까 어, 유튜브 보시면 바로 진행을 해보시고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갈게요. 자, 일단 펫 판매상인한테 가셔가지고 생산용 가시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턱주머니 바실리드의 알이 광석 꾸러미를 주는 생산용 펫인데 요거를 구매하시고 어, 여기 와서 분양사에서 분양을 하시면 되세요. 분양을 하시면 이렇게 어, 턱주머니 바실리드가 나오게 되는데, 요거를 우클릭해서 펫창을 들어가 보시면 이제 어, 먹일 아이템이 갑옷 조각류 아이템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걸 제가 요거를 지금 실험하다가 지금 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노바이트 갑옷 조각 브루스 오스틴의 이제 아노바이트를 잡으면 이 조, 조각이 나와요. 요걸로 이제 펫을 먹였을 때 어, 과연 광석구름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를 이제 얻어, 얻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체제가 어떻게 되냐면 어, 요 갑옷 조각에도 등급이 있어요. 그래서 요 갑옷 조각을 먹였을 때 어, 드레나이트 광석을 얻을 수 있는 어, 펫 꾸러미가 나오냐 안 나오냐인데, 요거를 제가 실험하다가 지금 온 거고, 이 방법 말고 어, 팬, 판매, 판매상인한테 가시면 어, 펫 먹이를 팔아요. 이렇게 여섯 가지를. 그래서 제가 이거 요 첫 번째 펫 먹이를 시도를 해봤는데, 하급 이게 그 펫한테 먹이를 먹이면 이제 광물 꾸러미를 주는데, 그 광물 꾸러미가 등급이 있어요. 하급, 중급, 상급, 최상급 이렇게 뭐 특급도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확인한 거는 요 담백한 펫 건강식을 먹였을 때는 하급이 나와요. 그 거기에서는 낮은 등급의 어, 광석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 어, 다 실험은 못했지만 확실한 건 요 매콤한 펫 건강식 개당 이만 원짜리 요거를 구매하셔서 어, 이 드레나이트한테 먹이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 제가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 제가 지금 일 트에 평균 얘가 언제 꾸러미를 주냐면 백 개 정도 먹였을 때 최상급, 어, 꾸러미를 주, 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 적어놨어요. 일 트에 백한 개 먹었을 때 꾸러미 주고, 다 랜덤이긴 한데 백육 개, 백삼 개 요렇게 육 트까지 진행을 했고, 지금 나온 결과가 최상급 꾸러미를 다 줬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한 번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백 개를 구매해서 바로 얘한테 들어가셔서 지금 백한 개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먹이를 줍니다. 이렇게 먹이를 주면은, 어, 얘가 이렇게 계속 배고픔에서, 어, 보통, 그리고 약간 배부름, 그 다음에 배부름 딱 됐을 때 주거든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요거를 다 먹였을 때 쿨타임이 있어요. 십 분 동안, 그러니까 이거를 다 먹이고 난 다음에 바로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십 분 동안 기다려야 돼. 그래서 십 분 동안 기다린 다음에, 어, 또 먹이를 주시면, 드리, 주시면서, 어, 꾸러미를 얻으시면 되시고, 어, 데바니온 퀘스트 진행하는데 무기랑 금속을 달인을 찍으신 분들은, 어, 진짜 하시, 하, 하는 걸 지금 권유할게요. 예, 왜냐면 지금 용접재료 너무 비싸고, 제가 요거 하는 동안 좀 설명을 드릴게요, 메모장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음, 두꺼운 시리즈 평균 가격 지금 사십만 원이에요. 네, 그러면 삼십 개만 사도 천이백만 원이란 말이야. 근데 제가 지금, 어, 여섯 번 정도 지금 살 돈이면 천이백만 원이거든요. 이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그리고 펫 사는데 이백오십만 원 들었으니까, 어, 총 거의 평균 한 천오백 정도 들었다고 보면 되는데, 어, 요거의 장점이 뭐냐면, 어, 무기 제작이나 금속 제작을 할 때 드레나이트 광석을 드레나이트 주, 드레니움 주개로 바꾸는 걸로 숙련도를 올리는 거거든요. 그럼 광석을 다 사용한다고 하, 해도, 어, 숙련도를 못 올리는 게 아니에요. 이 드레나이, 드레니움 주개로 드레니움 못을 만들 수가 있어요. 또 그걸로도 숙련도를 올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광석이, 어, 나는 몇 개 없는데 하, 하더라도 숙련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더 있단 얘기예요. 이 드레니움 주개로, 결국은 드레니움 주개로 못을 만들어도 되고 드레니움 막대를 만들어도 돼요. 그걸로 숙련도를 사백사십구까지 찍을 수가 있는데, 정확하게 몇 개 들어가는지는 제가, 어, 시간이 없어서 못할 것 같고, 지금 요 정도까지만 마-, 어, 지금 요거 하는 것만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은 일단은, 일단은 먹이부터 사가지고 먹이부터 먹이는 것부터 하세요. 그러니까 드레니움 주개가 광석이 있으면은 나중에라도 올릴 수가 있잖아요. 그쵸? 지금 보시면 제가 백한 개였는데, 어, 지금 아홉 개 남았으니까 구십이 개로, 구십이 개로 지금 최상급 꾸러미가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이 요렇게 나왔죠.
그래서 칠트는 어, 구십이 개로 또 최상급 꾸러미가 나왔습니다. 자, 뭐가 나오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 이 최상급 꾸러미가 나와야 돼요. 자, 클릭을 해보면 그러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진짜 꽝이네. 거의 최저로 나왔네요. 드레나이트 광석이 열 개 나왔습니다. 음, 열 개, 총, 총 칠트에 백칠십오 개 요렇게 나왔거든요. 자, 요 정도까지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요거를 숙련도를 얼마나 올리는지는 제가 나중에, 어, 무기 제작을 통해서 무기 제작의 숙련도 올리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업로드 할 거고, 지금은 드레나이트 광석을 어떻게 얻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었다는 점 이해 좀 해주시고, 요거는 따로 편집이 안 들어갈 거예요. 컷 편집만 제가 좀 들어간 다음에 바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패치 전에 보시는 분들은 꼭 진행을 하셔서, 어, 좀 데바니온 퀘스트 하는데 좀 잘 진행됐으면 좋겠고, 무기 숙련도 올리는데 너무 많이 돈이 들어가지 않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